송송튜브 레이디버그. <coughs> 아빠 뭐야?
응. 이거 달리기야? 먹어.
쿠키다.
무당벌레네?
아니, 쿠키.
아, 쿠키야? <laughs> 오, 선물 나왔다.
어디?
방금. 민재야, 차끼리 저렇게 막 뛰어다니면 돼, 안 돼?
안 돼. 그런데 레이디버그니까 괜찮지?
응. 왜?
레이디버그는 찾게 돼서 위험, 레이디버그는 찾게 돼서, 레이디버그는 차들 잔인해서, 조심히 다니니까 차들 안 묻히지.
응. 응. 그래?
이렇게.
오, 겁나 안 돼?
짜잔! 변신했다.
아! 왜 깜짝이야?
오!
오, 뭐야?
나! 나!
광고 안 봐도 되네?
응.
오, 왜 깜짝이야.
어이.
<laughs> 놀래라.
오! 또 광고 안 봐도 돼!
뭐야? 뭐야, 이거. 좋다.
차를 왜 이렇게 빨리 달려?
차가?
응.
오, 이거 깜짝이야.
다 터뜨려. 터뜨리자, 다 터뜨리자. 쭉. 짜잔.
오.
헤이.
잘한데.
아, 잘 알고 있었는데.
어, 놀래라. 그러니까.
어?
왜? 또 돼?
또 광고 안 봐도 돼!
또 안 봐도 돼?
아, 점프했어야 하는데.
점프했어?
아, 이번 광고 못 봐. 이번에 광고 안 보. 아, 광고 봐야 하네.
또 할 거야?
레이디버그 나 잘하잖아.
민재 엄청 잘한다.
오케이. 오. 핑, 핑, 핑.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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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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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왼쪽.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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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나, 만천이. 아, 나비 잡아오래. 아빠, 나 새로운 친구 레이디버그 걔를 엄청 많이 해서 새로운 친구 했어.
어? 어.
블랙캣.
블랙캣?
응. 나비 잡아왔는데. 아빠, 나 아까 전에 블랙라이언!
응.
블랙캣 했다.
됐어?
응.
어, 깜짝이야.
깜짝이야.
놀랬네.
링링.
응? 어, 그냥. 달려! 오. 오.
아.
잘 먹는데? 어이구 깜짝이야. 놀랬다.
<laughs> 나도.
<laughs>